3월 22일 월요일 매일 묵상입니다. 사순절 함께 드리는 매일 기도. 하나님, 사순절 기간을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사순절을 통해 저희들의 삶이 이전보다 좀 더 새롭게 변화되고 싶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깊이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 은혜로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저희들의 교만과 탐욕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뜻과 멀어진 저희들의 일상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무엇보다도 주님을 본받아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과 삶의 실천을 갖게 하여 주시고 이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나는 아버지를 알았사옵고 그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그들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시는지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와 함께 하기를, 우리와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모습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비록 육의 삶을 살고 있지만 영적으로는 주님과 통할 뿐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영적으로 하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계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 하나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또 우리 안에 있고 그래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이라는 핵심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또 예수님을 통해서 공유되고 하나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사랑은 이토록 참으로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근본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 땅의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통해 죄악에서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부활의 영광과 함께 성령을 통해서 지금도 우리의 삶을 이끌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과 기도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우리는 이 땅에서의 누리는 삶을 원하고 이 땅에서 육으로 누리는 삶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육의 욕심을 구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육의 욕심을 구한다는 것은 어쩌면 우리의 영적인 눈을 어둡게 만드는 소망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좀 더 깨어서 육의 소망을 넘어서서 영적인 소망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구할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가 또한 간구할 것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전하여지는 것이며 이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일치되는 삶, 사랑으로 일치되는 삶을 위해서 노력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육의 삶을 넘어서서 영적인 삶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고 영적인 삶을 통해서 육적인 삶을 다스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그 사랑이 이 땅에서 실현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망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이 17장에서의 이 기도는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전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남겨진 자들과 앞으로 남아있을 사람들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모든 사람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님의 기도가 곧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소망임을 알아야 하고 그 소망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깊이 깨달아 알므로 그 예수님의 소망에 합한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23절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한다는 이 말씀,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가 영적으로 서로 교통함으로 하나가 되는 것, 또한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한 형제요 자매가 된 성도들 간에 영적으로 한 믿음을 갖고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이것을 위해서 주님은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통해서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도록 보여주라고 말씀하고 보여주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계십니다. 사순절 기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 기간 우리 다시 한번 우리들의 삶을 좀 더 영적으로 성화되고 성숙된 삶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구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믿음의 가족들을 사랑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이웃을 돌아보는 우리의 영적인 삶의 태도 다시 한번 가다듬고 주 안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일치되는 삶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저와 예수님과 여러분 또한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의 끈으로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더욱 사랑하고 더욱 배려하고 더욱 사람을 존귀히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실한 제자들이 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가 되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가 육의 삶을 넘어 영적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예수님과 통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